자, 유튜브쟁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기적의 분식집이라는 게임을 하기 전에 오타쿠 테스트라는 게 있더라고요. 나는 오타쿠인가 아닌가, 내가 덕후라니. 자, 덕후인가 아닌가 궁금하시죠? 어쩌고저쩌고 매니아 이상으로 심취한 사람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만 도키도키 하트. 자, 갑니다. 시작하기. 애니메이션 방영에서 1쿨이 보통 몇 화인지 알고 있다. 보통 12화 아니면 13화로 알고 있어요. 그쵸? 노래방에서 애니메이션 노래를 불러본 적 있다. 있지? 아, 다 불러봤잖아. 아니, 안 불러본 사람이 어디 있어. 디지몬, 포켓몬도 애니메이션이죠. 자, 하드의 애니메이션 영상 이미지가 100개 이상이다. 절대 아니야. 절대. 절대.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따라 그려본 적이 있다. 없어. 난 그림을 안 그리니까. 이거 애니메이션 캐릭터 따라 그리는 거 어릴 때 뭐 그런 것도 치나요? 도라에몽 그려본 거, 짱구 그려본 거, 그런 것도 쳐 안 쳐? 쳐요 안 쳐요? 자, 투표. 친다 1번, 안 친다 2번. 안 친다. 자, 아니요. C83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? 욕 아니야? C83? C83? 몰라요. 10초 안에 될 수 있는 애니메이션 주인공이 10개 이상이다. 자, 안 돼, 안 돼. 10초 안에 10개는 안 돼. 1분 안에 10개는 될 것 같아. 1분 안에. 10초는 너무 오래 걸려. 제가 생각한 게, 뭐 10개 되긴 되겠다. 10초는 안 돼, 10초. 자, 난 내다십이 아닌 것 같아. 안 될 것 같아. 즐겨찾기에 애니 관련 블로그가 있다. 자, 없어요. 기타 관련된 거밖에 없어. 방송이랑. 없어요. 피규어는 내 생명과도 같다. 아, 어림도 없지. 아, 이거 너무 그 허들이 높네. 오타쿠 되기 어렵네. 여러분, 이 힘든 과정을 다 뚫고 오타쿠가 되신 거예요? 박수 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진정한 승리자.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세요. 저는 발끝마치도 못 따라가겠네요. 저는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아니다. 보컬로이드 노래를 줄줄 깨고 있다. 옛날 건 좀 알아. 옛날 거. 1세대, 1세대. 멜트, 노심융해, World is Mine. 뭐 있지? 블랙록 슈터. 그 정도 알아. 그 정도면은 잘 모르는 거잖아. 줄줄 깨는 거 아니잖아. 그치? 지금 말한 게 뭐 한 5개도 안 되는데. 자, 이거 2번 인정하시죠? 2번? 2번이지? 2번. 아, 2번이라고요? 알겠습니다. 채팅창에서 2번이라고 하시네요. 애니 원작 게임을 자주 찾아서 한다. 아니요. 애니 원작 게임이 뭐가 있는지도 모르는데? 게임이 애니화가 된 그거를 말하는 거겠지?
아이, 틀, 자, 조용. 자, 틀 아니야. 틀이 아니고 그런 거에 관심이 없는 거야. 관심이. 자, 조용히 해. 자주 찾아서 한다? 아니요. 게임 캐릭명, 커뮤니티 닉네임을 애니 등장인물로 해본 적이 있다. 저는 살면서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. 아, 나는 이런 거 좀 못 참아. 이거 좀 오그라들지 않아? 자, 없습니다. TV판과 블루레이의 차이점을 확실히 알고 있다. 블루레이가 뭔지는 알아. 블루레이가 이제 DVD 같은 거잖아. DVD 같은 건데 그게 차이가 제가 알기로는 뭐 그 뭐라고 하더라? 그 작붕? 작붕이라고 하나? 그런 거 다시 그리지 않아요? 그거 말고는 차이가 뭔지 모르겠는데. 자, 다른 차이점 아시는 분? 다른 차이점. 그거를 알아야 내가 차이점을 확실히 알고 있는지 아닌지를 알아. 없어? 그러면 저 확실히 알고 있는 거예요? 그래? 맞아? 연기나 빛, 그러니까 작화 수정밖에 없어요? 그럼 나 확실히 알고 있는 게 맞네? 그래, 확실히 알고 있는 걸로 하자. 애니메이션, 자, 이거 누가 만들었어? 자, 아니요. 석호 등 각종 코믹월드에 자의적으로 가본 적이 있다. 있어요. 자, 노코멘트. 중학생 때 가본 적 있어. 중학생 때. PC나 폰 배경화면이 애니메이션 이미지다. 아니죠. 내 배경화면은 저겁니다. 저기 깔끔한 회색 화면이에요. 아니요. 현재도 매일 매주 보는 애니메이션이 있다. 없어요. 몇 년 됐지? 한 10년 다 된 것 같아. 진짜로. 한 10년 된 것 같아요. 없어. 자, 결과가 나옵니다. 일반인입니다. 자, 연계. 일반인이야, 일반인. 자, 당신들도 해봐요. 당신들도 해보고 투게더에 올려. 솔직하게 하세요. 솔직하게. 저는 100% 완벽하게 솔직하게 해서 한 결과 나는 일반인이다. 나는 일반인이다. 자, 당신은 매우 평범한 일반인입니다. 평소에 본인이 덕후라고 생각되셨다면 안심하십시오. 매우 매우 평범함으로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아셨죠? 앞으로 네다십 하면 강태야. 나는 여기 인증했어. 이 사이트에서 일반인이라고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저에게 네다십이라고 하는 사람은 당신이 오타쿠입니다. 이거 하면서 원래 썰을 풀려고 했어. 뭐 하나하나에 대해서 뭐 길게 길게 얘기해가지고 분량을 좀 뽑으려고 했는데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왜냐? 할 말이 없어. 나는 너무 완벽한 일반인이기 때문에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일반인 신분으로 기적의 분식집을 플레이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